그리고 자율주행은 이제 실외 이동 로봇 이제 내일 풀린다라는 이 이슈로 먼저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급등을 했기 때문에 내일 어, 시세 차익 매물이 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아졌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율주행주들로 인해서 자율주행이나 로봇주로 좀 수익을 보시, 보고 계신 분들은 어, 내일 장 시작할 때 갭 상승 시작할 경우 갭으로 이제 상승하면 어, 차익 실현을 일부러도 하면서 수익을 챙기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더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일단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어, 좀 차익 실현을 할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반도체 얘기로 이제 넘어가면 어, 자율주행 기업들 몇 개만 볼게요. 일단 오늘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이 친구도 이제 신규 상장주죠. 신규 상장주인데 현대차 블록딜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주가가 급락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지금 바닥을 다 잡고 이 친구도 이제 반등을 하는데, 이렇게 바닥에서 수급봉이 떴죠. 그리고 전반적인 배열도 바뀌려고 하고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해도 잘 나와줬기 때문에 이 친구도 이제 큰 무리만 없다면 여기서 흐름을 좀 바꾸려는 시도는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렇게 뭐 수직 상승한다라고 얘기는 못하더라도 지금까지의 이런 하락은 이제 멈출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뭐 퓨런티어는 봤고, 음, 현대오토에버. 현대오토에버도 지금 고점 찍고 이제 날아갔다가 여기 이렇게 지켜야 되는 자리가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자리를 이제 지키고 나니까 이제 반등세가 다시 나오는 거고, 이 친구 역시도 지금 단기 추세를 지금 쌍바닥을 찍고 돌파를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하락할 때 거래량보다 더 큰 거래량이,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여기를 돌파했기 때문에 요 하락 구간은 저는 안정적으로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생각하고, 어, 여기서 이제 현대차의 현대차, 현대오토에버는 현대차에서 레벨 쓰리가 언제 나오냐가 중요한데, 이제 그 얘기가 나오면 한번 발사할 준비를 했다, 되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관련 기업들은 이런 식으로 좀 엮어서 보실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제 반도체 얘기로 넘어가자면, 반도체는 음, 오늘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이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상당히 어, 전 혁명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챗지피티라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넘어서 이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이거는 어, 클라우드, 원래는 이제 클라우드에 데이터가 저장이 되어 있고 우리가 뭔가를 검색하면 그 클라우드에서 그 데이터를 통해 검색을 하고 결과물을 뽑아내는 형태였다 친다면, 이 온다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어, 써, 클라우드를 거치지 않고 그냥 기계, 기기 안에 이 에이아이를 뭐 심어 놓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검색을 하면 바로 어, 클라우드를 통하지 않고 바로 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바로 찾는다, 이렇게 결과물을 바로 찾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빠른 응답 속도, 그리고 개인정보 유출 우려가 좀 적어진다라는 것, 그리고 전력이 덜 필요하죠. 왜냐면 이 과정 자체가 줄어드니까요. 그래서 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이제 사용이 되려면, 사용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당장 내년에 이제 공개하는 에스이십사 시리즈에서 적용이 될 텐데요. 어, 유력해요. 그 가능성이. 일단 통화를 하더라도 바로바로 실시간 통역이 되고, 이게 상대방이 에스이십사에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기능이 없더라도, 어, 그걸 이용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그런 아이언맨에서 보던 자비스를 갖다가 정말, 어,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웨어리, 웨어러블 기기나 아니면 우리가 지금 애플에서 비전 프로 만들고 있잖아요. 그 비전 프로에도 이게 시, 시, 실리거나 아니면 스마트워치, 뭐 우리가 쓰는 휴대폰, 그리고 뭐 컴퓨터 할 것 없이 이런 게 이제 쓰이기 시작하면 확실히, 어, 인간의 삶을 바꿔 놓을 수 있는, 어, 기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이, 어, 얼만큼 상용화가 빠르게 될지 모르겠으나 지금은, 어, 이렇게 점점 시계열이 빨라지는 만큼, 어, 이런 상용화에 대한 얘기가 나올 것 같고, 딱 듣기만 해도 아, 이거는 재료로서 가치가 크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어요. 그래서 이것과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와 관련된 한 테마가 크게 불 수도 있겠다라는, 어, 개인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의 기반이 되는 게 일단 하드웨어 부분에서는 반도체인데, 반도체 안에서 엘피디디알이라는 반도체입니다. 그냥 디디알보다 이제 디램의 처리 속도를 두 배 개선을 했고요. 전력 소모량을 또 최소화한 걸 이제 로우 파워라고 해서 엘피디디알이라는 이름을 붙였고, 현재는 엘피디디알 파이브까지 나와 있어요. 이 엘피디디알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파이브가 T가 있고 또 X가 있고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일단 엘피디디알 파이브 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어, 십육 기가바이트를 갖다가 처리를 할 수 있는데, 현재 휴대폰에 적용되는 건 이 기가바이트짜리예요. 그래서 이 갭이 엄청 크죠. 음, 그만큼 휴대폰에 들어가는, 어, 디램 메모리 반도체가 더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그러면 결국 휴대폰 제조사의 그 그런 웨어러블 기기, 휴대폰 이런 디바이스 제조사의 디램 수요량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었다. 그래서 지금 디램은 업황이 바닥을 찍고 반등하고 있고, 어, 삼성전자를 비롯한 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뭐 인텔 이런 친구들이 감산하면서 가격을, 현물 가격은 높여가고 있어요. 그런데 수요량도 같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반도체 사이클이 이렇게 쭉 올라가는, 어, 흐름을, 어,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요. 물론 이제 이거는 이제 이런 게 적용이 되고 예상대로 흘러갔을 때 얘기고, 가다가 중간에 그 전망치가 꺾이면서 부러질 수는 있지만 현재 그런 기대감이, 어, 슬슬 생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단계에 와 있는 거고, 어, 그럼 우리가 그냥 디램만, 디램 업황이 더 좋아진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일단 에이치비엠은 너무 비싸다라는 어, 또 평, 생각이 있죠. 어, 에이치비엠은 너무 비싸. 어, 그런데 일반 디램 시장이 회복을 하고 어, 디램 사이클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어, 그냥 디램 관련된 반도체주, 메모리 반도체주들 사도 괜찮겠네 라고 우리가 결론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관련된 기업들이 또 강세를 보이는 것 같고, 당장은 이제 어제 말씀드렸지만 장비주들보다 이제 소재주들을 갖다가 많이 선호하게 되는데, 이제 마이크로 컨텍솔이나 리노공업 이제 이런 친구들이 시장에서 더 선호하는 주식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리노공업이 이제 오늘 장중에 이렇게 추세 돌파하면서 이 시총이 무겁거든요. 이조짜리인데 이조 오천억인가 그런데 오늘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추세 보면 이렇게 지금 상단을 갖다가 돌파하면서 추세 돌파가 나온 흐름이다 라고 어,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그 외에 마이크로 컨텍솔 뭐 어제 이어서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어, 그리고 반도체 업종이 골고루 반등하고 있다라는 이제 그런 증거 기반이 되려면 지에스티 이런 전통 소부장 업체들이 올라오는 흐름을 보여야 됩니다. 월덱스, 원익큐엔씨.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아마 시장이 흘러간다면 이런 반도체 기업들 아직 안 움직였지만 따라서 함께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도체 기업 중에서 정말 이상한 회사 빼고는 아마 다 같이 움직이는 흐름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쭉 빠르게 한번 장을 정리를 해봤고요. 아, 반도체 안에서 그리고 팹리스 업체도 안, 좀 덜 움직였는데 팹리스도 분명 돌아가면서 움직일 확률이 높고요. 그래서 오늘 대표적으로 신규 상장주 중에 이제 에이직랜드, 에이직랜드가 이제 지금 상장 이후 뭐 강세를 계속 보이고 있어요. 뭐 이 친구가 조정을 나오면 또 한 기회를 활용해 볼 수 있겠지만 지금은 좀 애매한 자리고요. 이처럼 이제 반도체 안에서도 이 종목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어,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 안에서 했던 종목들이 많을 테니까 이런 했던 종목들을 갖다가 어, 블리큐를 이용해서 확인하시고 했던 지 얼마 안 됐거나 했던 종목들은 지금부터는 좀 적극적으로 공유를 해, 어, 공략을 해도 되는 시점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찐 마지막으로 어제 이어서 신규 상장주들이 오늘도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뭐 우듬지팜, 큐로셀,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이렇게 또 움직였는데 어, 신규 상장주들 꽤 많고요. 여기서 돌아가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도체에 속한 신규 상장주, 그리고 제약바이오 신규 상장주, 그리고 자동차 신규 상장주, 그리고 뭐 자율주행이나 뭐 에이아이 쪽 이런 쪽까지 어, 추가적으로 확장해서 로봇도 있죠. 로봇까지 해서 어, 이런 섹터에 속해 있는 신규 상장주들은 한번 쳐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저희가 준비했던 장마감 정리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오늘은 시간이 좀 늦어서